유튜브 시작하려고 하시면은 촬영해야 될 것 같고 얼굴 공개해야 될 것 같고 부담을 많이 느끼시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거를 해본 적이 없어요. 여기 보면 영상이 보통 이제 이렇게 있잖아요. 아까 이 영상을 가지고 제가 다운로드 받아서 편집하면 어디든 올릴 수 있겠죠. 네.
인스타그램, 틱톡, 유튜브 다 올려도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미 있는 영상 소스를 활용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성과 내기 가장 쉬운 분야라고 생각해요.
조회수 육천 회만 나와도 십삼만 원 벌 수 있다는 거예요?
그쵸. 실제로 이런 경우들도 존재한다. 여기 보면은 채널 하나에서 누적 수익이 이천칠백만 원, 네, 여기도 천사백만 원 정도의 누적 수익을, 여기 이 채널도 보시면 예상 수익이 한 이천오백만 원. 사실 시간을 그렇게 많이 들일 필요가 없어요. 저는 길게 잡아도 하루 두 시간 정도만 노력하시면 된다고 보고, 저도 최근에 여기가 이 정도로 돈이 되는지는 몰랐는데 어, 생각보다 수익화가 너무 쉽고 빨라가지고 앞으로 이쪽으로 좀 많이 할 생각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네, 안으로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와, 되게 좋네요, 사무실. 어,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요.
저는 타임투 쇼츠라고 합니다.
쇼츠 하시는 분이라고 들었는데 이렇게 넓은데 쓰세요?
네. 이제 앞으로 직원분들도 좀 더 드리고 싶고 해가지고 좀 넓은 데로 좀 이사를 왔습니다.
여기 경치 좀.
아, 네. 저희 또 사무실이 여기 보이시면 이쪽으로 천도 보이고 저쪽 기차도 지나가요.
혹시 그럼 대표님 어떤 일 하시는 분이세요?
저는 숏폼을 통해서 현재 수익화를 하고 있습니다. 일 분 이내에 짧은 영상을 주로 숏폼이라고 칭하는데요. 사실 요즘은 일 분도 아니고 한 십오 초에서 한 이십 초 정도 되는 영상으로 수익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직접 다 촬영을 하시는 거예요?
현재는 전혀 안 하고 있습니다.
어, 얼굴 공개도 안 하시는 거예요?
얼굴 공개도 안 하고 촬영도 안 하고.
쇼츠로 그 돈 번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냥 조회수 수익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저도 기존에는 원래 조회수 수익이랑 음원 수익이 완전 메인이었는데 더 어떻게 하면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다가 쇼핑 숏폼을 하게 됐고, 현재 하고 있는 거는 조회수나 음원 수익보다는 쇼핑 숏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영상을 보면은 여기 위에 이렇게 제품이 뜨는데요. 이걸 누르면 바로 쿠팡으로 이렇게 이동합니다.
어, 그럼 여- 만약에 내가 이 제품을 사면은 나한테 이렇게 수익이 오는 거예요?
그쵸. 이렇게 쿠팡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제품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제품을 하나 선택하시고 여기서 이렇게 링크를 따신 다음에 쿠팡 파트너스 사이트에 들어가서 여기서 링크 생성을 해주시면 이렇게 링크가 생겨요. 그래서 이 링크를 통해서 물건을 구매하시면 이십사 시간 동안 발생한 매출의 삼 퍼센트를 저에게 쿠팡에서 제공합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발생한 매출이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제 링크를 클릭하신 분이 이십사 시간 동안 쿠팡에서 구매한 모든 매출에 대해서 저에게 삼 퍼센트를 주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제가 선풍기를 소개했는데 이걸 보고 오늘 집에 가서 뭐 햇반을 시켜 먹으셔도 거기서 삼 퍼센트가 저한테 들어오는 방식입니다.
저 링크를 클릭한 사람이 맨 처음에는 선풍기가 마음에 들어서 클릭해서 들어갔는데 어, 별로네 안 사야지 하고 저녁에 내일 먹을 거 사야겠다 하고서 햇반 구매하면 그 매출액이 나한테도 잡힌다는 거예요?
네. 네네.
그렇죠. 그래서 가끔은 이제 막 만 원짜리 제품을 소개했는데 그분이 막 여름맞이로 에어컨을 구매하거나 냉장고를 구매하거나 그러면은 이제 대박 쳤다고 할 수 있죠.
그럼 이십사 시간 안에만 그 사람이 어떤 거든 구매만 하면 나한테 매출이 잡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게 몇 퍼센트라고 하셨죠?
인스타, 그러니까 쿠팡 파트너스는 삼 퍼센트고요. 유튜브 쇼핑 제휴 기능은 육 점 칠 퍼센트를 현재 제공하고 있습니다.
혹시 조회수 수익은 잘 안 나셨던 건가요?
아니요, 조회수랑 음원 수익만으로 원래 이제 월에 한 이천만 원 정도를 달성을 했었는데 그 이상으로 넘어가고 싶어서 알아보다가
근데 여기서 이제 제일 궁금한 게 영상을 어디서 가져와서 해요?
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떤 식으로 영상을 구하냐면, 저는 이제 일육팔팔이라는 중국의 도매 플랫폼이 있어요. 여기에 이제 인기, 인기 제품들을 보면서 제가 마음에 드는 제품을 보통 이제 미리 검색을 해요. 제가 지금 찾아둔 거는 인형 뽑기 기계. 여기 보면 영상이 보통 이제 이렇게 있잖아요. 처음에 이런 영상이 있어요. 그 영상 다운로드를 이제 여기서 하시면 되는데 그냥 우클릭 눌러서 동영상을 다른 이름으로 저장, 이거 눌러주시면 여기다 제목 이렇게 뭐 인형 뽑기 이렇게 저장해 주시면 끝입니다.
그러면 이거 만약에 다운로드 받으면 인스타그램, 틱톡, 유튜브 다 올려도 되는 거예요?
네네. 네, 맞습니다. 보면은 이렇게 얼굴이 하나 있잖아요. 이 얼굴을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채팅으로 넘어가요. 이거를 판매자들한테 물어보면은 번역기를 돌려서 이렇게 영상을 사용할 수 있을까요? 물어보면 이렇게 아주 친절하게 <laughs> 괜찮아요 자기야 이렇게.
자기야.
왜냐면 이 사람들도 자기 제품이 홍보되니까 너무 좋잖아요. 일육팔팔에 있는 곳들은 보통 공장이에요. 그래서 뭐 이제 쿠팡에서 팔리든 어디서 팔리든 팔리면 팔릴수록 좋은 거죠.
그러면 지금 이거 허락까지 받으신 거예요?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허락을 받으면 이제 아까 이 영상을 가지고 제가 다운로드 받아서 편집하면 어디든 올릴 수 있겠죠.
또 뭐 팔면 좋아요?
어, 저는 보, 보통 이제 시즌성 제품을 많이 좋아하는데, 뭐 예를 들면 선풍기가 될 수도 있고요. 이제 여름이니까 장마철을 대비한 제품이 될 수도 있고,
혹시 그러면 여름에 팔기 좋은 거 하나 제품 또 저런 거 하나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어, 마침 또 하나 찾아놨었는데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선풍기가 될 수도 있겠죠. 들고 다니는 선풍기인데 이제 디자인적으로나 이렇게 좀 특-, 강점이 있는 제품을 갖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영상미가 있고.
아, 저렇게 시각적으로 확 이목을 끌 수 있는 거를 갖고 오는 게 좋군요.
네, 뭐 뻔한 선풍기 하면은 사실 영상으로 풀 게 없으니까 좀 이렇게 디자인적으로나 아니면은 뭐 기능적으로 좀 특별한 점이 있는 제품을 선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이것도 가져와서 써도 되는 거네요?
그쵸, 이것도 마찬가지로 허락받고 가져와서 쓰실 수 있죠.
근데 이 편집이 어렵지 않아요?
네,
저걸 그냥 그대로 올리면 중국어도 막 지금 써있고 어떤 식으로 편집해야 사람들이 사요?
그쵸. 일단 편집을 제가 쇼츠 채널을 진짜 많이 운영해봤어요. 주제를 한 여섯 가지, 일곱 가지는 해봤는데 통틀어서 쇼핑이 제일 쉬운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영상 길이 자체가 십오 초에서 이십 초 정도밖에 안 되고 어느 정도 어떤 타이밍에 어떤 장면이 들어가는지 규칙 같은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순서대로만 딱딱딱 잘라서 넣어주시면 영상이 완성됩니다.
대표님 같으면은 요런 류의 영상을 어떤 식으로 편집할 것 같으세요?
저는 보통 이제 이렇게 제품을 사용하는 장면이나 혹은 이렇게 이렇게 제품의 기능이 확 눈에 띄는 이런 장면들이나 혹은 아까 인형 뽑기 같은 경우에는 아이가 이렇게 선물을 받고 좋아하는 장면으로 시작을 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린이날에 선물을 주는 부모들의 마음은 아이들이 이걸 받고 좋아했으면 좋겠다 기 때문에 맨 처음 그 장면을 보여주면서 후킹을 할 것 같습니다.
어, 또 몇 개 더 보여주시면 안 돼요?
어디 보자. 어, 여기 보면 이렇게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뭐 이제 곧 날씨가 좋으니까 캠핑 같은 거 많이 가실 거 아니에요. 이렇게 캠핑에 사용되는 이런 제품을 소개하셔도 좋고요. 이것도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영상이 다 있잖아요. 이런 것도 쓸 수 있는 거고, 혹은 이렇게 좀 뭔가 디자인이 좀 재밌어서 바이럴 될 만한 이런 제품들도 괜찮습니다.
저 일육팔팔 안에 물건이 엄청 많잖아요. 영상 소재가 무궁무진하네요.
네, 맞아요.
근데 그런 류의 제품을 내 제품에 링크로 넣고 싶을 때 그 똑같은 제품을 어떻게 찾아요?
네. 그거는 이제 보여드리면 어, 이 제품을 찾고 싶다 그러면 스크린샷을 이렇게 따서 이렇게 그 구글 렌즈 기능을 사용하시면은 여기 왼쪽 아래 쿠팡 제품이 바로 뜨죠?
아, 구글에 그 스크린샷 한 거 올리면은 쿠팡 링크가 뜨는 거예요?
네, 저기 검색을 하시면은 이렇게 쿠팡에 올라가 있는 제품들이 많이 뜹니다. 그러면 하나 골라서 들어가서 링크 따서 이제 쿠팡 파트너스를 하시면 되겠죠.
아, 진짜 쉽네요.
네.
<laughs> 이거 링크를 그러니까 이제 내 영상에 걸리기만 하면 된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혹시 대략적으로 어떻게 편집하시는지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어, 제가 이따가 한번 딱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
아, 그럼 뒤쪽에서 이거는 정리해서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그러면 대표님이 되게 다양한 제품 해보셨잖아요.
네.
어떤 류의 제품이 조금 반응이 가장 좋아요?
장마철이 온다면 장마 대비해서 뭐 신발 말리는 제품, 혹은 창문 같은데 물 안 새게 바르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라든가, 혹은 또 지금 잘 나가는 건 무타공, 아니면은 하자 보수 아이템들, 뭐 어디 구멍 난 거 메꿔주고 이런 제품들이 현재는 좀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좀 공통점이 뭔가 문제를 해결해주거나 아니면 시각적으로 임팩트가 확 있는 이런 것들을 잘 나가는 거군요.
네, 맞아요.
근데 보고서 들어온 사람이 안 사더라도 그 사람이 쿠팡에서 뭔가 구매만 하면 나한테 수익이 돌아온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구매할 만한 제품을 올리기도 하지만 그냥 이제 링크 클릭을 하고 싶은 제품을 올리기도 해요. 예를 들면 좀 비싸더라도 시각적으로 너무 예뻐서 헉, 이게 무슨 제품인지 궁금해서 사람들이 눌러보게끔. 왜냐면은 그렇게만 해도 다른 물건을 샀을 때 저한테 수익이 들어오니까요.
안 사도 되니까 클릭만 하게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 전략도 사용이 가능하죠.
아, 너무 신, 이거 근데 왜 안 해요, 그러면?
그러니까 저도 최근에 여기가 이 정도로 돈이 되는지는 몰랐는데 해보니까 어, 생각보다 수익화가 너무 쉽고 빨라가지고 앞으로 이쪽으로 좀 많이 할 생각입니다.
<laughs> 왜 지금은 쇼핑 쪽으로 가고 계신 거예요?
네네. 극단적으로는 어느 정도 차이가 나냐면 유튜브 기준으로 거의 조회수 수익의 백 배까지도 차이 나는 사례들이 있습니다.
백, 백 배요?
네, 이 영상 보시면은 조회수가 현재 오천칠백 회, 여기 순시청자 수 오천칠백 회 돼 있잖아요. 근데 이제 수익을 보시면 제휴 프로그램 수익이 이제 유튜브 쇼핑 수익이에요. 이게 현재 십삼만 원 발생했고, 그 아래 쇼츠피드 광고 수익이 조회수 수익인데 천오백 원밖에 안 나왔죠.
약간 그러면 육, 조회수 육천 회만 나와도 십삼만 원 벌 수 있다는 거예요?
그쵸. 이거는 전환이 좀 잘 된 사례긴 하지만 실제로 이런 경우들도 존재한다.
아, 이러니까 조회수로 월에 이천만 원 버셔도 쇼핑까지 하시는 거군요.
그쵸. 이게 극단적으로 보면은 일반적인 썰 채널 같은 게 한 달 조회수가 삼천만, 사천만이 나와도 쇼핑 채널 조회수 한 달 뭐 백만, 이백만 정도랑 수익이 비슷한 거예요.
그럼 맨 처음 시작은 저런 쇼핑이 아니라 조회수 수익을 받는 쇼츠 채널을 하셨던 거예요?
네. 그쵸. 그 조회수 수익이랑 약간의 이제 피피엘 수익으로 이천만 원을 찍었었고, 어, 네, 보여드릴게요.
수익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
여기 보면은 채널 하나에서 누적 수익이 이천칠백만 원 정도 되고요. 네, 여기도 천사백만 원 정도의 누적 수익을 기록하고 있고, 이 채널 또한 천육백만 원 정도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고요. 여기 이 채널도 보시면 예상 수익이 한 이천오백만 원, 누적 수익이 이천오백만 원 정도 되는 채널이고요. 여긴 심지어 구독자가 십만 명도 넘는 채널인데 현재는 이거를 다 접고 쇼핑에 올인하고 있습니다.
근데 대표님, 제가 듣기로 유튜브 쇼츠 사람들이 돈 되는 거 알면서도 많이 포기하는 이유가 유튜브 쇼핑 태그 달려면은 구독자 일만 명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네네. 네, 맞아요.
근데 쇼츠로 일만 명 모으기가 초보자 입장에서는 사실 쉽지 않아서 유튜브 시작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게 인스타로 먼저 시작을 하고, 그러면서 같이 유튜브를 키워나가면은 인스타에서 수익이 계속 발생하기 때문에, 그리고 영상 하나를 같이 쓰잖아요. 추가로 만드는 게 아니라. 그래서 지치지 않고 계속 해나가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인스타그램에서 어떤 식으로 한다는 건지 좀 감이 안 잡혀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이제 영상을 보시다가 이 제품에 흥미가 생기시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옆에 사람들이 글을 써놨는데 여기 보면은 댓글에 뭐 나라 라고 적어주시면 디엠으로 링크 보내드릴게요. 또는 프로필 구매 링크에서 이 번 검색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사람들이 뭐 나라 이런 식으로 댓글을 남겨요. 그러면은 이렇게 답글에 링크 보냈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답글이 달리고,
그러면 저 댓글 달 때마다 내가 디엠을 한 명씩 보내줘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조회수 많이 나왔을 때 힘들어서 못하죠. 이게 다 자동화가 되어 있습니다. 인포크 링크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 말고도 몇 군데가 있어요. 디엠을 자동으로 보내주는 주고 그 다음 댓글까지 같이 달아주는 사이트들이 몇 군데 있기 때문에 거기 가입하셔서 연동만 하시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네, 여기 보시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요청하신 제품 링크입니다 하고 이렇게 제품 링크가 가고요. 그 다음에 제가 쿠팡 파트너스 활동을 할 때는 이거를 명시를 해야 돼요. 그래서 디엠에 쿠팡 파트너스 활동 일환으로 수수료를 제공받습니다 라고 같이 보내주셔야 돼요.
아, 그럼 영상을 보고 이 제품 정보가 궁금한 분들은 링크 보내주세요 하고 링크 이렇게 댓글을 다는 거고, 그럼 이런 지금 화면에 보이는 메시지가 자동으로 그 사람한테 발송이 되는 그런 시스템인 거죠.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링크를 클릭하고 사람들이 뭔가를 구매하면 저에게 수익이 들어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종종 그 링크 댓글 남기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도 바로 들어오실 수 있게 프로필 링크로도 이렇게 또 제품을 걸어줍니다.
지금 프로필에 있는 이 링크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여기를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떠 있어요.
아, 그럼 지금 이게 화면에 있는 게 쿠팡 파트너스 링크가 여기에 다 드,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럼 요, 이거는 웹사이트를 직접 만드신 건가요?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인포크 링크라는 곳에서 제공하는 건데 그냥 단순히 링크 넣고 제목 지어주시고 그 다음에 제품 이미지 하나 넣어주시면은 저렇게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인포크 링크는 어떻게 설정하시는지 한 번만 보여주세요.
이렇게 설정할 수 있어요. 그럼 여기에 뭐 주소를 넣어주시고, 네, 그리고 여기에 타이틀, 예를 들면 뭐 선풍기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시고 추가 완료 눌러주시면은 그 링크가 추가되는 거죠.
아, 여기다 쿠팡 파트너스 링크를 넣는 건가요? 아, 엄청 쉽네요.
사실 유튜브도 구독자 영 명부터 쇼핑이 가능한 방법이 있거든요. 그 부분은 제가 이제 오늘 설명하기엔 너무 길어지니까 다음에 있을 무료 강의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쇼핑 숏폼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설명, 시연, 간단한 시연 정도까지 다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구독자 영 명인 분들도 당일에도 수익화 시작할 수 있는 거네요?
어, 그럼요. 저희도 팔로워 영 명에서 시작했는데 금방 수익이 발생했어요.
금방이 어느 정도예요?
사실 저희는 바로 다음날부터 한 삼천 원 정도 수익이 발생을 했었고, 그리고 한 일주일 차부터는 그래도 한 오만 원 이상 이렇게 수익이 발생했었습니다.
하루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네, 맞아요. 그리고 또 한 거의 이 주 안 돼서 거의 구만 원, 십만 원? 그때 얼마였지? 십구만 원이었나? 네, 이 주 만에 십구만 원 수익을 달성했었고, 현재는 이제 한 달 차 정도 됐는데 최고 수익 구십만 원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이게 월이 아니라 일 맞아요?
네, 맞아요.
참고로 촬영을 하고 편집을 진행하는 일주일 사이에 일수익 이백사십만 원을 돌파하셨다고 따로 연락을 받았습니다.
근데 요즘 막 쇼츠 관련된 영상 많이 보는데 댓글에 그런 거 진짜 많더라고요.
네.
이제 끝물이라서 쇼츠 알려주는 거다.
일단 쇼츠는 분야와 상관없이 앞으로 이제 오 년간은 그래도 계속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특히 숏폼 쇼핑 쪽은 틱톡도 틱톡샵을 내고 있고, 유튜브도 유튜브 쇼핑을 밀고 있고, 인스타에서도 아마 인스타 샵 같은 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거든요. 이쪽은 굉장히 유망한 분야이기 때문에 지금 뛰어드셔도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직장을 다니고 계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육아해서 이렇게 전업으로 뭔가를 하기에는 바쁘신 분들이 많아요.
네. 네.
근데 이거를 부업으로 한다고 했을 때 성과가 날 수 있는지가 좀 궁금하고.
사실 쇼핑 채널은 시간을 그렇게 많이 들일 필요가 없어요. 저는 길게 잡아도 하루 두 시간 정도만 노력하시면 된다고 보고, 특히 저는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주부분들이나 육아하시는 분들이 제품 선정 능력이 너무 좋으세요. 왜냐면 실제 내가 삶에서 이제 필요한 물건들, 내가 사고 싶은 물건들 소개하면 보통 잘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분들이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런 쇼핑 채널에 또 장점이 있나요?
장점이 이제 광고 같은 문의가 자주 들어와요. 광고나 공동구매 문의 같은 게 들어와서 그런 걸 또 잘 받으시면은 또 추가적인 수익화도 가능하시죠.
그 광고 문의가 들어온다는 게 기업에서 우리 제품도 올려주세요 하고 들어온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네, 맞아요. 실제로 영상을 주면서 저희 것도 좀 올려주세요 하기도 하고, 뭐 판매 수익에 얼마를 주겠다, 혹은 영상당 얼마를 주겠다, 이런 식으로 협업 제안이 자주 들어옵니다.
그럼 혹시 대표님은 영상을 좀 다뤄보신 분인가요?
원래는 그냥 대학생이었는데 쇼츠를 시작하면서 처음 영상 편집을 배우게 됐습니다.
무슨 학과 졸업하셨어요?
저 행정학과 졸업했어요. 전혀 상관없는 과였고 이제 막 학고 받을 정도로 되게 적성에 안 맞았었는데 부업을 찾다가 쇼츠에서 좀 빛을 발하게 돼서 여기에 정착했습니다.
직장 생활은 안 하셨어요?
졸업을 하고 제가 집에다가 딱 일 년만 시간을 달라고 했는데 성과가 나가지고 다행히 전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한 분이 계신데 그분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 있을까요?
어, 네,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혹시 어- 지금 뭐 도와주고 계신 거예요?
저는 오빠한테 이제 인스타 쇼핑 배워서 제 채널도 운영하고 오빠 일도 도와주면서 네, 영상 만들고 있습니다.
아, 직접 채널 운영도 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옆에서 보니까 좀 쏠쏠해 보여서 도전하신 건가요?
네, 맞아요. <laughs> 저도, 저도 원래 오빠 따라서 썰 채널을 운영을 했었는데 저는 한 일 년 반 했는데 중간에 뭐 수익이 아예 없던 달도 있었고, 그래서 이게 맞나? 약간 오빠 이거 계속 해도 되는 거야? 내가 잘하는 부-, 분야인 게 맞는 거야? 계속 고민을 하다가 알바를 해야 되나? 뭐 취업 준비를 해야 하나 고민하고 있을 때 오빠가 쇼핑, 인스타 쇼핑을 한번 해봐라 나한테 배워서 시작을 했는데 한 달 만에 좋은 네, <laughs> 결과가 나와서 <laughs> 지금 계속 해보고 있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 성과가 나셨던 거예요?
아, 영상 만들어서 올리기 시작한 지 일주일 차 때부터 수익이 나기 시작해서, 어, 지금은 이제 한 달 차 정도 됐는데 사백만 원 조금 넘게 벌었습니다.
훨씬 성과가 좋네요.
네, 그래서 확실히 썰 채널은 대본을 각색하거나 자연스럽게 만들고 사람들이 흥미를 느낄 수 있게 대본을 짜는 게 센스가 필요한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부분이 저는 좀 부족해서 썰 채널 운영할 때 어려움을 겪었었는데 이거는 진짜 딱 정해진 대로만 하면 돼서 완전 쉬운 것 같아요.
맨 처음에 근데 옆에서 이거 좋으니까 너도 해봐 이렇게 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때 어떤 생각 드셨어요?
아, 잘해볼 수 있겠다 생각한 게 전 여자니까 인스타를 많이 눈팅을 하잖아요. 저런 영상을 아, 뭔가 잘해볼 수 있겠는데
아, 그럼 평소에 인스타나 유튜브 많이 보는 사람들은 조금 더 유리할 수도 있겠네요.
어, 훨씬 좋죠. 저는 지금 뭐 결혼한 상황도 아니고 애가 있는 상황도 아니지만 여성분들 특히 결혼하시고 아이까지 있으신 분들은 훨씬 더 잘하실 것 같아요.
앞으로의 목표 같은 거 있으세요?
어, 앞으로의 목표는 이제 공간이 좀 여유가 있으니까 직원분들을 좀 모셔가지고 회사를 더 크게 키우고 싶은 목표를 가지고 있고, 그다음 현재는 해외 영상을 주로 가져와서 편집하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준비하고 있는 거는 국내 셀러분들이 돈을 더 버셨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국내 셀러분들이랑 좀 이제 손을 잡고 영상을 제공받고 제품을 소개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부분을 좀 준비해보고 있습니다.
아, 국내에서 제품 판매하시는 분들 중에 그분들이 영상을 제공해주면은 네, 많은 사람들이 그 영상을 가지고 저렇게 쇼츠를 올릴 수 있게.
네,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국내 이제 셀러분들도 힘드신데 그런 게 되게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하고, 저희 입장에서도 영상을 더 다채롭게 제공받을 수 있으니까 서로 윈윈하는 구조가 될 것 같아서 노력해보고 있습니다. 내수경제 활성화에도 좀 도움이 되는. <laughs>
그럼 오늘 이거 영상 보고 과연 진짜 내가 할 수 있을까? 내가 다른 부업 다 해봤는데 나는 성과가 하나도 안 났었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어떻게 조언해 주시고 싶으신지.
네. 네. 어, 일단 저는 이쪽 분야가 정말 좋고 초보자들이 하기에 정말 유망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오늘 이걸 영상을 보시고 제가 하는 방법을 다 보여드렸잖아요. 여기서 막 뭐 이걸 어떻게 하고 저걸 어떻게 하고 고민하시기보다는 이 영상 돌려보시면서 당장이라도 계정 하나 만드시고 영상 하나 만드시고 올려보시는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아, 네, 그럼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저도 너무 감사합니다. 어, 네, 여기 아까 일육팔팔에서 다운받은 그 인형 뽑기 영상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거를 편집을 해볼 건데 먼저 이 여기서 화면 비율을 구 대 십육으로 해주셔야 돼요. 이게 쇼츠 비율이거든요. 그럼 구 대 십육으로 해주시고, 이게 좀 남으니까 꼴 보기 싫잖아요, 이건. <laughs> 조금 이렇게 확대를 해서 채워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우클릭을 하시면 장면 분할이란 게 있어요. 장면 분할을 하면은 이게 뭐냐면 화면이 바뀌는 부분을 얘가 인식해서 알아서 잘라주는 거예요, 다.
아, 에이아이가 알아서 잘라주는 거예요?
그렇죠. 편집 프로그램에서 알아서 이렇게 다 잘라줍니다. 편집을 이렇게 해줬고, 그러면은 아, 여기서 키보드에서 C를 누르시면 잘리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자르신 거예요?
그래서 C를 눌러서 잘라준 다음에 이 장면을 클-, 블록을 클릭해서 백스페이스, 이 지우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지워집니다. 이렇게 하고 앞부분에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뒤에 간단한 사용 방법을 보여주고 싶은데, 그럼 사용 방법 앞부분은 잘라줄게요. 또 C를 눌러서. 그러면 애기가 좋아한 다음에 제품 사용 영상이 이렇게 간단히 나오겠죠? 이렇게 제품 사용 영상이 나오는데 이만큼만 딱 쓰고 두 번 보여줄 필요 없으니까 이 정도 해주시고, 그다음에 애기가 열중하고 있는 모습도 좋을 것 같아요. 이 부분도 같이 살려줄게요. 조금만 짧게 해서. 그리고 뒤에, 뒤에 부분 다 날려주시고, 음, 어, 마지막에 애기가 인형을 뽑고 이렇게 좋아하는 부분을 넣고 싶거든요. 그럼 이렇게 이 부분을 살려주고 앞에는 또 지워줄게요. 이 정도 해주시면 봤을 때 이렇게 하고 제품 사용 영상 조금 보여주고, 근데 이 부분이 너무 길잖아요. 이럴 때는 여기 동영상을 클릭한 다음 오른쪽 위에 보시면 속도라는 게 있어요. 여기서 저는 한 두 배 정도를 해주면은 영상이 조금 괜찮을 것 같거든요. 두 배 정도를 해주시면 다시 봐볼게요. 이렇게 제품 사용하는 게 훨씬 속도감이 있죠. 이렇게 보여주신 다음에 애기가 열심히 이렇게 가지고 노는 모습 보여주시고, 그다음에 뽑아서 좋아하는 거, 뒤에 건전지 넣는 부분은 그냥 잘라줄게요. 좋아하는 상태로 딱 끝나는 게 부모님들이 이제 자식에게 선물할 때 가장 이제 보고 싶은 모습이잖아요. 그럼 이런 모습으로 저는 끝낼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조금 팁을 더 드리자면, 이런 장면 처음에 중국어가 이렇게 나오니까 조금 보기 싫으시면 살짝 이걸 확대를 저는 조금 해주고, 이거를 이렇게 맞춰서 네, 이렇게 확대를 해줄 것 같아요.
아, 중국어 안 보이게.
이런 식으로 시작하시면 좋고, 그 다음에 영상을 다 만들었으니까 이제 제목을 한번 넣어줘 볼게요.
아, 여기 텍스트를 끌고 오면 돼요?
네, 텍스트를 이렇게 끌고 와서 여기 올려주신 다음에 영상이랑 길이를 맞춰주세요. 이렇게.
음.
그리고 여기에다가 예를 들면 뭐 어린이날 선물로 최고, 이 정도 제목을 달아줄게요. 그 다음에 자, 글씨체 예쁜 걸로 뭐 마음에 드시는 걸로 저는 십 대 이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글씨가 잘 안 보이잖아요 지금. 그다음 배경이 있는 거를 넣어줄 거예요. 여기 사전 설정 스타일에서 여기 흰색 바탕에 검정색, 이걸 조금 크게 키워주시고 애기 얼굴 안 가리게 한 이 정도 위치에 두면 좋을 것 같네요. 영상 보시면 인스타에서 많이 보신 이제 제품 설명 영상이 나온 거.
그럼 예를 들어 방금 이렇게 중국어가 이렇게 또 튀어나오잖아요.
네네.
저기 부분에 또 다른 텍스트 넣으면 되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하셔도 되고 사실 약간 나오는 것 정도는 사람들이 크게 거슬려 하지 않으세요. 네.
아, 내용 전달은 다 되니까.
네, 그래서 지울 수 있는 거는 지우면 좋지만 굳이 너무 거기에 매몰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십오 초 정도 되는 영상이 하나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laughs> 편집 방법인 거예요?
어, 그쵸. 물론 이제 영-, 영상에 따라서 좀 더 어울리게 대본을 넣어주거나 좀 더 깊게 편집할 때도 있는데 이 정도만 하셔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거 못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요?
어, 그럼요. 아마 오늘 보여드린 것만 몇 번 돌려보셔도 전혀 모르는 분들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